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해양방송 씨씨티비입니다. 황해 중부 해상에서 동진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해황이 좋지 않습니다. 현재 황해와 제주도 남쪽 해상을 중심으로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오늘 오후부터는 동해 쪽으로도 풍랑주의보가, 대부분 해안가를 따라서는 강풍특보가 발효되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흐립니다. 현재 비가 오는 지역은 오전까지 내리다 그치겠고요. 지금은 황해에서 바람이 다소 불지만 오후가 되면서는 모든 바다와 해안가에 바람이 강하겠습니다. 황해 중부는 앞바다까지도 풍랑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인천은 현재 바람이 초속 십 미터 정도로 불고 있는데요. 오전에 강풍특보가 내려지겠습니다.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공기질이 좋지 않지만 바람이 불어오며 점차 해소되겠습니다. 또 오전 아홉 시에도 약 칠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해무가 낄 걸로 전망됩니다. 강원 묵호도 흐린 가운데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고요. 물결은 영 점 오 미터 안팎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오후부터 찬 공기가 밀려오며 날이 급격히 추워지겠고 동해 중부 앞바다는 오후에 풍랑과 강풍특보가 내려지겠습니다. 부산 해운대 씨씨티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수평선이 또렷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대기 중에 습도가 높아지면서 현재 영남 지역은 안개가 짙게 끼어 있는데요. 가시거리 이백 미터가 채 안 됩니다. 시야 확보에 더욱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조석정보입니다. 대조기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안흥에서는 오후 여섯 시 이십 분경에 육백십구 센티미터로 고조가 나타나겠는데요. 이번 주는 계속해서 고조가 낮아지고 조차도 작아질 예정입니다. 참고하시죠. 조류 정보는 천수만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오후 세 시 십일 분경 최강유속이 나타나겠는데요. 이때 속도는 삼 점 삼 노트가 되겠고 방향은 북북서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